여러분, 큰일 났습니다. 헬멧을 두고 왔어요. 안녕하세요, 노이즈입니다. 오늘 드디어 레인조아카데미 오키나와 투어에 갑니다. 큰일 났어요. 여러분, 큰일 났습니다. 헬멧을 두고 왔어요. 어떡해. 다행히 원호가 초고속으로 달려와 주는데 저는 진짜 맞아야 돼. 헬멧을 두고 왔어. 헬멧을 두고 오다니. 아, 미안하다. 어떡하냐. 왔다, 왔다. 네. 미안해. 고마워. 도착. 비가 옵니다. 저희는 나하 공항에서 바이크 렌트를 바로 하러 가고 있습니다.
오늘 레인조아카데미 오키나와 투어는 저랑 대표님 포함해서 10분과 함께합니다. 한 분은 tandem하셔서 9대입니다. 총. 저는 할리 X350을 빌렸고요. 은색이네. 나 블랙인 줄 알았네. 일단은 들어가서 짐 풀고 결박할 거 꺼내서 돌아올게요.
비는 많이 안 올 거예요. 2번 나오시고 그 다음에 이제 순서대로 3번. 빗방울인데. 갑자기 비가 깜짝아.
우측에 차 나옵니다. 조심하세요.
비 엄청 많이 쏟아지는데?
일단은 조금 가보고요. 어차피 저희는 계속 이동해야 하니까 이 지역만 비가 내릴 수도 있는 거고 하니까 조금 더 달려보겠습니다. 일단은.
바다네.
바다예요, 이거?
예, 여기 왼쪽이 바다. 여기 나하가 항구 도시예요.
아.
오키나와에서 가장 큰 도시, 인구 130만에. 오키나와가 총 섬이 40개예요. 근데 이 본도 여기가 이제 제일 크고, 우리 그 일본의 4개 섬이라고 얘기하는 그 4개 섬보다는 작지만 어찌되었든 그 4개 섬 제외하고는 가장 큰 섬. 거제도 3배, 제주도 3분의 2.
여러분, 일단 오키나와 도착했고요. 여기는 지금 시내라서 차가 너무너무 많아요. 숙소까지 이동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갑자기 액션캠도 안 되고요. 막 갑자기 비가 쏟아지고 <laughs> 지금 일단은 오늘 비도 오고 늦게 도착했으니까 숙소 이동하는 데까지만 달리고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하고 내일도 다시 이제 본격적인 투어를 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짧게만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저기 그 노이지 사장님 그 가방 끈이 뒷타이어에 계속 이게 디디디디디 하고 가거든요.
네. 네. 아.
그러면 신호정지 때 좀 땡겨야겠네요. 길이가 그렇게 길진 않아서.
잠깐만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묶을 데가 없어요.
아, 술 많이 사신다. <laughs>
<laughs> 아, 차 진짜 많네.
나하 쪽이 이게 인구 130만인데 어찌됐든 이 다 밥 벌어먹고 사는 데가 그 나하예요.
네.
이 근처 사람들이. 그러다 보니까 주말이고 평일이고 항상 막히거든요.
아.
예, 워낙 이제 집중돼 있다 보니까 도심 현상이 차량 통행량이 진짜 많아요.
한국 같으면 그냥 일로 쏘는데, 그죠?
<laughs>
<laughs> 안 되는 거잖아요, 원래.
이런 거 유튜브에 올리세요. 불법 운전하는 사람들이라고. <laughs>
<laughs> 깜짝이야. 저희 뭐 먹어요?
일본이니까 일본 정식입니다. 사시미 덴뿌라 정식이라고.
우와.
오키나와 음식들이 대체적으로 뭐 딱히 이렇다 할 만한 음식들이 없어요.
아, 맛있는 게 없는군요.
예, 오키나와 소바, 오키나와 명물 요리가 오키나와 소바 이런 거 다 한국 사람들 다 싫어해요. <laughs>
<laughs> 한국에도 있으니까.
아, 근데 그 소바가 오키나와만의 소바라서, 예, 일본에서 먹는 소바하고는 틀려요.
아, 그런 소바가 아니에요? 오랜만에 하는 반팔이 같아요.
<laughs> 낭만 있는데요, 낭만.
<laughs> 낭만.
2월에 반발이라니.
그러니까요.
신호 정지.
신호정지.
네, 신경 쓰지 말고 가세요.
뒤에 두 대 잘랐어요.
일단 직진이니까 앞에서 대기하고 있겠습니다.
아, 대기하지 말고 그냥 가세요.
예.
못 만나면 어떡해요?
직진 5km 천천히 가려고 했는데 앞에 차들이 없네요, 별로.
그러니까. 뒤에 따라 붙었어요?
네, 두 명만 붙었어요, 두 명만. 아직 사이드에 안 보여요.
예. 신호 정지인 줄 알았더니 신호가 바뀌어버렸어.
그러니까. 여기로 꺾으실까요?
자, 58번에서 6번 도로로 좌측으로 빠져합니다. 숨이 들리십니까? 6번 좌회전.
좌회전, 좌회전, 좌회전!
좌회전.
좌회전! 네, 돌아오겠습니다.
도착.
저 옆에 있는 게 모즈쿠라고 오키나와 해초, 우리 건강에 좋은 이 전체 요리로 드시는 거예요.
회는 맛있겠지?
이거
맛있다. 이거는 맛있네.
와사비 더 쓰실 분 필요하신가요?
오디오가 너무 붕붕. 저녁을 먹고 다시 출발.
또 들어왔습니다. 와, 힘들어. 너무 무거워요. 내 차. 와, 왔다, 왔다. 왔다, 왔다. 드디어 왔다. 오, 나 혼자 침대 3개가 있을 필요가 있나? 우후. 오늘 여기서 자고 내일 여기서 잘게요. <laughs> 뷰는? 오. 하나, 둘, 셋.
도착, 도착, 도착.
도착이요?
예, 여기 해변, 해변, 해변.
어허.
예열도 안 되는데, 근데.
<laughs> 날씨가 흐려서 맑은 바다는 안 보이지만 아주 시원하고, 근데 냄새가 하나도 안 나네. 바다 냄새가.
친구 와가지고 이 친구가 여기서 이거 영업하고 있어.
아, 진짜요? 오.
한 십몇 년 알고 지낸 친구인데 여기 글래스보트 제가 예약 좀 하겠다라고 하니까 이 친구가 티켓을 보여줬어요. 그냥 네, 원래 다 저희가 돈 내려고 예약한 건데 그래서 일단 타보시죠.
카리유시 비치에는 글라스 보트를 탈 수 있는데요. 바닥이 유리로 된 배를 타고 바닷속의 다양한 열대어들을 들여다볼 수 있습니다.
아, 이게 글라스구나. 오, 간다. 유어 아이돌.
저런 거 귀엽게 사네요.
오, 있다. 진짜 있다. 니모.
오렌지 컬러가 니모입니다.
우와.
예. 해봐, 해봐. 보셔서.
우와. 오.
Well, I'm a liar, I'm a boozer, I'm a bastard and abuser, and I'm wondering how much lower can I go? I've been beaten, I've been bloodied, I've been broken and betrayed, and I'm wondering how much lower can I go?
햄버거 먹으러 왔는데 waiting 해야 된대요. 10분, 15분? 근데 여기 주변에 식당이 별로 없어서 기다리겠습니다.
이거 영상 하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
그죠? 오, 해가 떴어? 여기도 뭐 관광지인가 보다.
여기 좌측이 수족관이에요, 수족관.
아,
예, 해양엑스포 공원에 수족관이 있어요.
그 추라우미.
아우, 여기 가면 멀미해, 멀미. 어우, 사람, 사람. 어우.
아까 물고기 봤잖아요.
여기는 좀 물고기가 스케일이 커요. <laughs>
이 버스보다 큰 고래가 있어.
상어? 아, 고래?
고래상어.
예.
아,
양옆으로 펼쳐진 아름다운 바다를 한눈에 담을 수 있는 곳 코오리 대교입니다. 총 길이는 약 2km 정도이며 바다 위를 시원하게 가로지르는 오키나와에서 가장 아름다운 드라이브 코스 중 하나로 유명한 곳입니다. 코오리 대교를 건너면 코오리 섬이 나오는데요.
좌측에 휴게소로 들어가면 돼요. 예.
여기 소라?
바로 앞에 바다가 보이는 휴게소가 있어서 들렸습니다.
바이크 주차장 없는데.
일본어 가능?
스마템, 바이크도 주셔, 도찌라니? 바이크도 주셔. 이쪽 오시죠. 이주차장에 내려요, 이주창.
네.
뒤에 여기 주차장있네요, 여기.
물 있어요. 여기는 그냥 휴게소예요?
네. 화장실도 있고,
아이스크림 파는 데도 있고.
오.
여기 아이스크림 맛있어요? 저는 커피 사 먹으려 했는데.
아이스크림 일단 드셔보고 커피 나중에
네. <laughs> 목말라서.
가져가서.
아리가또. 아이스크림.
얘 정체는 뭐야? 섬이에요, 섬. 섬 안에 있느냐? 응. 이거. 야, 우리 시와 바이크 돌아가는 코스, 시와다리 휴게소 같은 데 있지?
하트바이로 이동합니다, 하트바이로.
휴게소에서 5분 정도 거리, 하트 모양의 바위를 만날 수 있는 티누 해변으로 가고 있습니다.
바이크 주차요금 예전에는 안 받았는데 지금은 물어봐야겠네요. 일단.
오, 얘는
으쌰, 으쌰. 돌.
우리 일단은
여기 하트바위라고 이제 계단 내려가면 해변가에 하트바위 있어, 하트바위. 네.
아.
아, 하트로.
걸어서 8분이요? 안 돼, 그걸 걸어야죠. 돈 냈는데.
노 사장님 유튜브 내야 되니까 이걸 촬영을 하실 거 아니야.
아, 정말? <laughs> 아니, 헤어밴드랑 이 표지판이랑 되게 잘 어울려.
가가지고 우리 구독자에게 그거를 구독시켜드려야지.
알겠어요.
구독자야 다.
제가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트 바위가 있대요. 오, 근데 가는 길이 너무 멋있다. 아, 하트. 멀리서 봐야 이쁘다. 하트.
하트 모양으로 더 깎여가지고
더 깎인 거예요? 부위가 돼가는. 모래가 깨 같은데? 신기하다. 깨끗한 모래.
안에는 모래가 별로 없어.
스티로폼 같아요.
엄청 빠져.
아, 들어가지 않겠어. 우와, 배경 뭔가 가짜 같지 않아요? 다시 올라갑니다. 하트바위 가봤어요.
그 구석에 일단은 또 오늘 또 넣죠. 예.
네.
후진으로 해서 드시죠. 후진으로 해서. 너무 뒤로 가지 마시고요. 예.
아니, 우리도 돈 내고 자는 사람들 여기다 대면 안 돼?
<laughs>
맞아.
저희도 돈 냈어요. 이거 다 주차비 500엔씩. 예, 저기다 대셔도 돼요. 거기다 대셔도 돼요.
이씨, 열받게 하면 각자 한 대씩 된다고, 씨, 다 매니저한테 얘기해.
그리고 대당 500엔씩 냈어요. 이거 주차비.
우리 이렇게 알뜰하게 됐는데.
저는 주차칸 잡아 먹었어요.
<laughs> 거기는 안 될 것 같은데 전기차 죄송합니다.
아하.
이쪽으로 오세요.
야, 우리 뒤로 와.
죄송합니다. 전기차인지 몰랐습니다.